하나님의 행복의 소리 라온큐티 시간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든 개혁을 이룬 요시야 왕은 바벨론으로 향하는 애굽 군대를 막아서다가 죽음을 맞이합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 모든 일 후라고 시작하고 있죠. 요시야 왕이 성전을 전동하고 다시 언약을 갱신하여 체결한 이유를 말합니다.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갑니다. 요시야가 그 길을 막아선 것이죠. 애굽 왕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유다를 치려는 것이 아님을 밝히죠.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가운데 하나가 유다는 애굽과 바벨론이라는 나라 사이에 끼어 있어서 바벨론을 치러 갈 때 유다의 길을 통과해야 되기 때문이었죠. 그러기에 애굽 왕 느고는 유다를 치는 것이 아님을 밝히면서 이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 바벨론을 치러 가는 길임을 말합니다. 또한 이 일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고 하신 일임을 밝히죠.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고 전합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께서 그대를 멸하실까 염려가 된다고 밝히죠. 그러나 요시야는 떠나기를 싫어합니다. 그는 변장을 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릅니다. 그러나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쏘아 중상을 입게 되죠. 요시야는 신하들에게 자신이 중상을 입었으므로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고 말합니다. 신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를 버금병거에 태워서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요시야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백성들은 그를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합니다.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슬퍼하고 예레미야는 그를 위해서 애가를 지었고 모든 노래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은 요시야를 슬피 노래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요시야 왕의 죽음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시야는 팔 세의 왕이 되어서 삼십일 년 동안 유다를 다스리는 왕이었죠. 삼십팔 년이라는 그렇게 많지 않은 나이에 죽음을 맞이한 왕이었습니다. 통치 기간만 따지면 짧은 기간이 아니었지만 그래도 백성들의 뇌리에 깊이 박힌 왕 가운데 한 사람이었죠.
우상으로 도배가 되었던 유다라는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 놓은 왕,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었던 이들에게 그래도 하나님의 희망을 바라보게 한 왕이었습니다. 이것에 대한 백성들의 판단은 분명했죠. 오늘 말씀이 그의 죽음에 대한 판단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자를 평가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물론 정확하지도 않고요. 그래도 사람에 대한 정확한 평가는 그 사람의 사후나 그리고 그 사람이 그 자리에 없을 때나 떠났을 때 오히려 정확합니다. 물론 오늘 요시야 왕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와 성경의 평가를 보십시오. 예레미야는 그를 위해서 애가, 즉 슬픔의 노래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노래하는 남자와 여자는 요시야를 슬피 노래했죠. 요시야의 죽음이 그들에게는 커다란 슬픔으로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요시야의 역할이나 위치, 그가 백성을 위해서 행했던 모든 일들에 대한 평가를 그들의 슬픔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재에 대한 다른 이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부재가 다른 이들에게 기쁨을 주고 있습니까? 슬픔을 안겨주는 삶입니까? 내가 없을 때 나에 대한 평가가 진짜 평가입니다. 내가 떠나온 다음에 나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가 진짜 평가죠. 여러분은 살아생전의 사람들에게 기쁨과 위로를 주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죽음 이후의 사람들에게 기쁨과 위로를 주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한 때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여기에 우리의 마음이 집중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을 하려면 요시야에 대한 성경의 평가, 즉 하나님의 평가를 보면 됩니다. 그의 죽음 이후에 성경은 그에 대해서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그에 대한 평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갔습니다. 그것에 대한 삶의 평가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 사람이라는 성경의 평가가 내려진 것이죠. 바울의 고백이 떠오릅니다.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물론 그는 백성들을 위한 삶을 살았지만 그들의 만족과 그들의 기쁨이 아닌 그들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게 하기 위한 열심으로 살았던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 요시야 왕. 저 또한 이런 평가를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려고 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설교하려고 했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했던 설교자이다 라는 평가이죠.
여러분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평가는 무엇일까요? 또한 어떤 평가를 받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말씀에는 요시야 왕에 대한 죽음의 부정적인 모습도 우리에게 그려주고 있는데요. 그의 죽음의 원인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죠. 이것은 역사적으로 설명할 필요가 있는데요. 강대국이었던 앗수르가 신흥 강국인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서 몰락하게 되죠. 다시 일어서기를 원했지만 그러지 못했던 앗수르. 또한 바벨론의 확장을 달갑게 생각하지 않았던 나라가 바로 애굽이라는 나라였습니다. 애굽은 몰락해가고 있는 앗수르를 돕기 위해서 그 당시에 갈그미스에 있었던 앗수르를 향해 가려고 했습니다. 그 당시에 앗수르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었던 요시야가 애굽의 길을 막아선 것이죠. 문제는 애굽이 가는 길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가던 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애굽 왕 느고도 분명하게 전했죠. 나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움직이는 것이다. 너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말라. 사신을 보낸 애굽 왕 느고의 말이죠. 그러나 요시야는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 막다가 죽음을 당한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방법은 다양하다는 것입니다. 발람에게도 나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전했죠. 또한 오늘 말씀에서는 내가 싫어하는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디에나 어떤 상황에서나 하나님의 분명한 의도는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 의도를 알아챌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 그 성령 하나님께 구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최선의 방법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시각으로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의도를 분별하라는 것이죠. 성령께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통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십니다. 성령으로 보십시오. 그리고 성령으로 들으려고 하십시오. 무엇보다도 매일 성령의 검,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주어진 상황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의도가 보일 것입니다.
적용을 위한 기도의 시간. 나의 죽음이 다른 이들의 슬픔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지체를 향해서 선한 일을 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알 수 있도록 매일 주의 말씀으로 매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조심스럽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묘비에 어떻게 쓰여지기를 원하십니까? 지금이 그것을 결정합니다. 라온큐티 마치겠습니다.